카샴푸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카샴푸 BEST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고민노노. 첫째, 포뮬라원 카르나우바 카샴푸. 가격 14,140원. 평점 4.5점. 카르나우바 왁스 성분을 함유하여 광택 유지에 도움을 주고 적은 양으로도 풍성한 거품을 생성함. 둘째, 글로스브로 크림밤 카샴푸 2개. 가격 19,500원. 평점 4.5점. 풍부한 거품과 왁스층을 보호하는 마일드한 세정을 제공하며 방청, 정전기 방지 기능이 첨가됨. 셋째, 케미컬가이 시트러스 워시 앤드 글로스 카샴푸. 가격 21,800원. 평점 4.5점. 광택 증진제가 함유되어 어떠한 색상도 빛나게 해주며 기존 왁스 및 실란트층을 해치지 않음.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 고민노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